<coughs> 네, 안녕하세요. 라이버스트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구독자가 드디어 700명을 넘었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700명 딱 뜨죠? 709분이 넘었어요. 709분 돌파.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드릴 말씀이 감사하다는 말밖에 없네요, 솔직하게. 오늘 아침에 확인했을 때 707분이 넘어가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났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coughs> 구독자 700명 기념 영상으로 제가 이제 댓글 읽기보다는 댓글이 그닥 많이 안 달렸어요. 왜냐면 제가 포켓몬고 같은 특정 영상들에 대한 댓글을 막아버리면서 영상에 달리는 댓글 수가 확 떨어졌습니다. 그 댓글 막은 이유는 다시 얘기하지만 댓글이 너무 노답이라서 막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댓글 막았는데 지금 요즘에 드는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 할게요. 해보고자. 일단 레인보우식스 시즈를 켰는데 그 이유를 알려드리면 레인보우식스 시즈에 새로운 오퍼레이터가 추가가 됐기 때문입니다. 추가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새로운 오퍼레이터가 나와요. 이미 모든 캐릭터에 대한 정보가 나온 상태라 가지고 제가 이미 나왔나는 생각도 조금 들어가지고 지금 혹시나 확인해 보려고 지금 들어가 봤는데, 제가 이어 투 패스가 있기 때문에 바로 얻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연결해 보는 거예요. <coughs> 물론 아직까지 그냥 인터내셔널이라고 뜨고 딱히 뭐라 말 안 한 거 보니까 추가 안 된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확인 삼아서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아직까지. 그래서 얘기를 하려는 게 뭐였냐면 그 업그레이드를 많이 했어요. 업데이트. 이번에 새로운 오퍼레이터를 추가하면서 될 그 픽스, 버그 픽스라든가 아니면 많은 오퍼레이터 그 성능 같은 것도 픽스하고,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도트 사이드에 관련된 건데, 도트 사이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하자면, 총기에 보시면은 부착물로서 존재를 하는 조준경이 있어요. 예, 스코프라고 부르실 수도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계식, 군필자분들이 많이 보시는 총기의 그 스코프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 마우스가 있는 곳을 보시면은 여기에 눈을 갖다 대는 곳이 있고, 여기에 그 정확한 목표 지점을 정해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대충 이 기계식 조준경의 원리를 따져보면은 이렇게 두 곳이 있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중간에 이제 조준하는 점이 있어가지고 요 점을 보고 이제 목표가 어디 있구나 하는 거를 보고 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쏘면은 상당히 이제 맞추기도 힘들고 보기도 힘들어요. 제가 이제 사격을 한번 해봤는데 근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또 특히나 게임에서 이거를 쓴다고 하면 또 게임에서도 상당히 쓰기가 어려운 편이거든요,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그래서 이걸 도와주려고 만들었고 실제로도 쓰고 있고 또 게임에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도트 사이트 혹은 조준경이라고 하는 조준기라고 적혀있죠. 보시면 종류가 많아요. 레드 도트부터 시작해서 holographic, reflex, 그거 이렇게 배틀필드에는 훨씬 더 많은 종류가 있지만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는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총기 조준경의 종류가 많은데 이 조준경이 특정 총기에는 정말 이제 잘 보이게 정말 도트 사이트가 크게 보여서 잘 보이고, 특정 총기는 도트 사이트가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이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유저들이 특정 총기에 몰리거나 아니면은 특정 무기를 쓰는 오퍼레이터에게 몰리는 현상이 발생해서 다른 오퍼레이터를 쓰지 않는 현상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모든 오퍼레이터가 동일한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버그를 픽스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단은 모든 업데이트 정보들이 풀린 상태예요. 지금 오퍼레이터에 대한 스킬 같은 것도 풀렸는데 제가 찾아보지 않아서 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나오면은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고, <coughs> 요즘 드는 생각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영상 제목에도 들어갈 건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제가 그냥 개소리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원래 영상 commentary를 찍는데 그 영상 commentary 찍는 이유는 정말 제가 찍을 게 없어서가 1번 이유고, 2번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댓글을 직접 읽어주는 게 답변, 키보드로 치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번에 제가 특정 영상들의 댓글을 막아버리면서 이 댓글 달리는 수가 확 줄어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그렇게 하니까 시비성 댓글들만 잔뜩 달리고요. 정지 안 먹으니까 핵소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거나, 아니면 정지 먹인다는 말도 없는데 GPS 조작 정식 어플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기분 나빠서 댓글 막아버렸습니다. 그건 이해해 주시고, 그것 때문에 구독자가 줄어든 것 같기도 한데 이해해 주세요. 그 말고 영상을 찍자면은 일단 이번 주에 생방송을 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번 주 주말에는 또 제가 시험이 있어가지고 주말에 시험 치러 가면은 시간이 조금 많이 늦게 방송을 키게 될 거예요. 그럼 한국 시간에는 거의 새벽이나 심야 시간에 방송을 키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상당히 지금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분들이 아침이나 아니면은 약간 저녁쯤에 키면은 많이 보던데, 제가 이번에는 한국 시간으로 저녁쯤 되면은, 아니면 솔직히 얘기하면 밤이에요. 그 시간대도 밤 되면은 시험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시험 치면은 3시간 정도 걸리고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마치고 집에 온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상당히 이제 없단 말이죠. 한국 분들 기준으로 따지면 이미 대부분 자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방송 킨다고 해도 일요일이고 일요일 저녁 때니까 뭐 방송 켜도 많이 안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그 일요일 날 방송을 한다면 한국은 월요일이라 가지고 또 안 들어올 거고, 그래가지고 제가 엎친 데 덮친 격이라 가지고 이제 상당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일단은 제가 컨텐츠 관련해 가지고만 말을 하고자 할게요. 컨텐츠 제가 이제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일단 제가 벌칙 방송을 한 개 짜려고 합니다. 그래서 벌칙 방송 누구랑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여기 디스코드에 적어놨는데, 물론 제가 적은 특정 인물 말고도 저랑 같이 방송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같이 방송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 <coughs> 에휴, 방송에 대해서 좀 얘기하자면 일단은 내기 방송을 할 거고요. 벌칙 방송을 걸고 내기 방송을 해가지고 특정 게임 장르를 정해서 몇 판 몇 승제를 해가지고 거기서 이길 경우를 한해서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거기서 이길 경우를 한해서 이제 벌칙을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중에서 넣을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잡은 것들은 첫 번째 포켓몬고 영상 찍기, 부가 설명으로 반드시 밖에 나가야 됩니다. GPS 조작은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밖에 나갔을 때 캠방을 하든지 아니면은 캠방 없이 하든지, 아니면 포켓몬고를 안 한다 그러면 밖에 나가가지고 최소 1시간 이상 바깥에서 영상 한 개 찍어서 올리기. 무편집으로 올리든 편집으로 올리든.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나간다면은 포켓몬고 영상을 찍어보니까 느낀 점이, 제가 그냥 바깥에 미국은 어떤 풍경을 가지고 있는가를 찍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한 개 들고 가고요. 고프로 카메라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그냥 휴대폰 어플을 써서 포켓몬고만 전문으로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예전에 쓰던 휴대폰 그걸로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영상을 찍으면서 말 한 바퀴를 돌고, 말 한 바퀴 돈 이후에 이제 다시 집까지 오면서 또 포켓몬고를 하고, 포켓몬고랑, 발음이 된다. 포켓몬고랑 게임이랑 같이 이렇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전에 한 개 얘기하자면 리퀘스트로 영상이 나온 게 짧게 찍어달라랑 같이 이제 발음이 샌다라는 게 있는데, 아무래도 사투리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많이 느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본인 발음이 새는 거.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사투리 써보면은 지역마다 다르고 이제 가족 유전자라든가 가족이 어떤 말투를 쓰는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어떤 말투를 쓰는가에 따라 다르긴 한데, 사투리 쓰면은 약간 발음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표준말 하면. 아니면 사투리 자체의 발음이 새는 경우가 있거나. 그래서 그 때문에 제가 되도록이면 표준어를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사투리가 섞여요. 그러니까 발음이 조금씩 새는데 그 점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또 제가 알러지 있으니까 코도 자주 막혀고 또 방송 중에 코피 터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급하게 응급처치하고 계속 방송 찍거든요. 애초에 방송을 올려야 되니까, 영상을 찍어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코 휴지로 대충 막고 방송한다고 해도, 영상 찍는다고 해도 코 맹맹맹이 소리 계속 나고 코 맹맹이 하는 소리. 그다음에 또 제가 또 폐나 기관지 그런 것도 안 좋기 때문에 기침 나오고 하면은 또 목소리가 또 갈라지고 새고 이래요. 그런 것들 이해해 주시고, 어쨌든 계속 얘기하자면 두 번째가 이제 게임 하나 정주행. 부가 설명으로 스토리 모드 같은 경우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룰을 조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스토리가 엄청나게 긴 게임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자유의 날개만 해도 스토리가 상당히 길어서 자유의 날개에다가 모든 스토리 정주행하면 상당히 길고, 배틀필드도 스토리 긴 걸로 알고 있고, 어떤 게임이든 스토리가 최소한 6시간에서 7시간은 잡아야 돼요. 최소로 잡아도. 최소로 잡아도 컷신 다 스킵하고 스토리만 해도 6시간에서 7시간 잡아야 되고, 또 그걸 제해도 상당히 이제 영상이 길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 같은 경우 짧은 게임들, 스토리가 상대적으로 짧은 게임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하거나, 물론 이제 영상을 중간에 끊어도 돼요. 단지 정주행을 해서 영상을 맞춰야 돼요. 스토리 모드 같은 경우. 장기적으로 가는 거는 좀 애매하고요. 스토리가 없거나 너무 길다 싶으면은 특정한 목표를 달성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제가 니드 포 스피드를 게임으로 잡았다. 그러면은 니드 포 스피드 같은 경우, 저의 목표가 만약에 이제 람보르기니 구매다 하면은 그거를 방송 찍는 동안 람보르기니를 구매를 하면은 방송을 꺼도 돼요. 아니면은 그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을 하러 가든지 해도 돼. 근데 무조건 람보르기니 얻기 전까지는 그 게임을 계속 돌려야 돼요. 그런 식으로. 참고로 얘기하지만 니드 포 스피드에서 제가 람보르기니 구매할 때까지 걸린 시간 3개월입니다. 그 3개월을 방송으로 한다? 예, 미쳤죠. 그런 식이에요. 아니면 이제 GTA5 같은 경우 스토리 모드 중간에 핵이라든가 치트라든가 일절 없이 오로지 스토리 깨면서 진행을 해가지고, 아니면 서브 퀘스트 같은 거 진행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예를 들면 비행기 5대 구매라든가 그런 식으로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그런 식으로 목표를 잡을 거예요. 물론 가능한 범위 내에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싫어하는 게임, 가장 싫어하는 게임 2시간 방송 아니면 2시간 분 영상을 촬영하기 인데, 공포 게임이 싫어하는 게임인데 정말 공포 게임은 안 된다 하면 공포 게임 안 해도 돼요. 왜냐면 공포 게임 같은 경우에 사람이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하거나 하면은 영상을 찍다가 정말 위험한 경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공포 게임은 그렇게 추천 안 합니다. 왜냐면 공포 게임 자체가 이제 심신이 미약한 사람들을 하지 말라 하잖아요. 근데 혹시나 심신이 미약한데 벌칙으로 공포 게임을 해버리라 하면은 큰일 나잖아요. 방송 때문에 목숨을 걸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함부로. 왜냐면 다른 방송도 찍어야 되잖아요. 다른 방송도 찍을 거 많은데. 그래서 부가적으로 공포게임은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물론 이제 본인이 공포게임을 할 수 있다. 근데 공포게임 하기 싫다 하면은 공포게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1번과 3번이 겹쳐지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일단 저 자신은 오버워치를 정말 하기 싫습니다. 농담 아니고 오버워치 경쟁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3번은 상대가 골랐다면은 제가 오버워치 경쟁전을 2시간 동안 돌려야겠죠. 물론 여러분들 생각에 금방 간다는데 싫어하는 게임 2시간, 1시간만 해도 고통스러운데 2시간이나 시키는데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리고 제가 1번하고 2번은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3번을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일단은 벌칙 방송을 할 사람을 찾아야겠죠. 내기 방송을 할 사람을. 그래서 상당히 길게 걸릴 것 같고, <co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컨텐츠 생각하고 있다는 거고, 또 제가 워낙 지금 방송이라든가 그런 게 밀리는 실정이라서 생각해 보다가 내린 결론이, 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내린 게 차라리 이제 제가 <coughs> 아유, 차라리 제가 이제 워프레임 말고 다른 게임도 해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해요. 일단은 제가 지금 너무 워프레임만 하고 있어요. 요즘에 다른 게임도 해야 되는데 워프레임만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거의 답이 없는 상황인데, 워프레임만 계속 하는 이유는 다시 얘기하지만은 워프레임 하니까 너무 재밌어서 해요. 예, 너무 재밌어서 그만둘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주말에 다른 게임도 돌려보자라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700명 기념으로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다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 검토해보고, 아, 이거 방송을 해도 되겠다 하면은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 많이 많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고, 말고 이제 디스코드라든가 그런 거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은 여기에 워프레임 공략이라든가 그런 거 해주시거나 도와주실 분들도 많아가지고 이런 분들한테 도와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말고 이제 다른 게임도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현재 이 채팅 연거 나열하면은 워프레임, AOS, 그러니까 히오스, 도타, 롤 그런 게임들, 그 다음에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오리진 게임, 배틀필드랑 타이탄폴 등등의 오리진에서 만든 게임들, 그 다음에 포켓몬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게임 도조도 만들었습니다. 한국 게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길래 그걸 만들었고, 오셔가지고 이제 포눕에다가 인사 한번 하시고 어디서 왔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여기 가디언즈나 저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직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직책이 상당히 이제 많이 추가가 된 상태예요. 보시면 역할이 정말 많은데 여기서 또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그냥 편하신 곳에다가 채팅을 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원래 이제 애니클럽이 있는데 그냥 애니클럽 스킵하고 왔어요. 그래서 집에서 애니 보는 게 훨씬 더 빨리 볼 것 같아서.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른 분들 중에서 구독을 안 누르셨다 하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되는데 댓글로 욕하지 말고 반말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예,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2월이네요. 슈퍼볼 시즌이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슈퍼볼 기념 영상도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